IT의 신! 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간단하게 홍보 말씀. 이번 주부터 십일 기 실전 투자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수업은 못 들으셨더라도 녹화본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아직까지 늦지 않았으니까 관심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저와 함께 상반기에 기회를 잡으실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요, 자, 구조적으로 성장기에 접어든 설계 생태계. 설계라 그러면 이제 디자인 솔루션 파트너스나 IP 이쪽 산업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여기 관련된 기업들이 대체적으로 좀 비쌉니다. valuation이 비싸요. 자, 왜 이렇게 비싸냐? 실적도 안 나오는데, 그죠? 그런 이야기 되게 많이 하십니다. 그렇지만 자, 이 산업이 구조적으로 성장기에 접어들었다. 왜? 에이아이 때문에. 에이아이, 에이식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일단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칩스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칩스법. 칩스법이라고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어떻게든 진행한 핵심 정책 중에 하나인데요. 자, 칩스법에 따르면 요게 이천삼십 년까지 미국의 이제 제조나 알앤디 요쪽에 오백억 달러가 투자될 거다. 총 오백억 달러가 투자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투자가 이렇게 되면 필요 인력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미국의 반도체 산업협회라는 게 있어요. Semiconductor Industry Association 이라는 에스아이에이라는 단체가 있는데, 여기서 추정한 게 이십삼 년에 지금 필요한 미국 내 반도체 관련 인력이 지금 삼십삼만 팔천 명 정도로 추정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이천삼십 년까지 얼마나 많이 필요하냐? 이천삼십 년까지 사십오만 삼천 명. 이렇게 보니까 여러분, 아유, 뭐 이거 미국 같은 나라에서 이십만 명 더 늘리는 게 대수인가? <laughs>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죠. 네, 그런데 이 관련 인력들은요, 굉장히 고급 인력입니다. 그래서 이게 갑자기 뭐 공장처럼 여러분 막 한 번에 집어넣고 트레이닝 한다고 해서 잘 이게 안 돼요. 그래서 굉장히 수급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쪽 관련된 제조나 이제 설계 쪽, 그러면 주로 파운드리 관련된 그런 인력들을 이야기하겠죠. 자, 그러면 요것만 따로 떼서 한번 보자. 그래서 에스아이에이에서 딱 지금 요걸 조사를 해봤어요. 그래서 여기서 필요한 인력이 장기적으로 십일만 오천 명이 필요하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를 했어요. 지금 이대로는 오십팔 퍼센트가 공급 부족이다.
오십팔 퍼센트가, 그래서 육만 칠천 명이 부족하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laughs> 어디서 땡겨가겠어요? 네, 대만 아니면 한국 같은 데서 영주권 줄 테니까 와, 교육 지원해 줄게 라고 해서 많이 데려가겠죠. 그래서 이쪽 장기적으로 굉장히 인력이 확보하기가 어려워지고 이 회사들에 대한 valuation이 지금은 말도 안 되게 터무니없어 보이지만 바이오 회사처럼 결국은 이게 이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지금 이 관련된 디에스피 쪽에나 인력이 한국에 한 천오백 명, 대만에 한 천오백 명, 실제로 한 삼천 명 정도밖에 풀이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앞으로 이렇게 많이 필요해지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는 자율주행에 들어가는 칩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에 들어가는 로봇에 들어가는 칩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궤도 위성 같은, 그리고 유에이엠 같은 여기 들어가는 칩도 필요합니다. 자, 누가 설계해야 돼요. 그죠? 설계하면 이거를 어떻게 파운드리에다 맡겨야 되죠. 그러면 파운드리에다가 설계도 던져주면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안 만들어주죠. 네. 그래서 이거를 디자인 레이아웃을, 레이아웃을 해줄 회사가 필요해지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수많은 아이피들이 필요해집니다. 칩 설계하려면. 그러니까 제가 지난 시간에 이제 브로드컴하고 마벨 테크놀로지 같은 회사를 이야기했잖아요. 자, 이 회사들은 굉장히 에이식 중에서 고급 칩, 즉 빅 테크들이 쓰는 이런 회사들 칩을 이야기하는데 이게 향후에는 굉장히 저변이 넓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수많은 fabless들이 이쪽에 커버를 해줘야 되는데, 자, 전 세계 주요국의 주요국 fabless가 얼마나 되냐? 자, 우리나라는 일단 이백 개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이백 개 중에서 십 나노미터 미만의 프로젝트를 할 수 있는 회사는 몇 개나 될까요? 이백 개 중에 네, 일곱 개밖에 없습니다. 아이고, 답변 정답 맞추신 분 <laughs> 짱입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우리나라 기준으로 한 삼 퍼센트 정도로 추정하자고요. 삼 퍼센트 정도로. 자, 십 나노 미만의 프로젝트를 할 수 있는 fabless 회사가 한 삼 퍼센트다. 자, 그러면 이게 여기에 디자인 하우스에서는 이거 프로젝트 하려면 최소 그냥 백 명이 여기에다 생으로 붙어야 됩니다. 우리나라의 capa는 칠백 명이에요. 칠백 명. 근데 점점 더 늘어나고 있죠. 최근에 에이아이, 엔피유 관련된 fabless 회사들이 계속 늘고 있으니까. 자, 그러면 전 세계에서 주요국에서 한 사천오백 개의 fabless가 있습니다. 주로 중국에 되게 많죠. 중국에 많은데, 자, 이 중에서 삼 퍼센트가 십 나노 미만의 프로젝트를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그러면 한 대충 얼마나 되죠? 한 일만 오천 명 정도.
제가 몇 명이라 했죠? 삼천 명. 자, 근데 향후 잠재적으로 지금 할 만한 회사가 지금 일만 오천 명 정도의 수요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자, 이게 그러면 구조적으로 앞으로 계속, 물론 여기에 에이아이 자동화가 많이 되긴 할 겁니다. 그런 거 감안해도 지금 수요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요. 특히나 중국에서 이 팹리스 회사들이 정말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폭발적으로. 중국에서 얼마나 늘었냐면 이천십육 년만 해도요, 중국의 팹리스 회사가 천삼백육십이 개였어요. 이게 재작년이죠. 이천이십삼 년에 얼마나 늘었냐? 삼천사백오십일 개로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 파운드리가 이거 잡으려고, 지금 삼성이 그래서 잠재적 고객이 한 삼천 개 정도의 중국 팹리스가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삼성이 지금 디에스피를 두 개를 추가했는데 두 개 다가 중국 회사입니다. 기존에 베리실리콘이라는 회사 한 개밖에 없었는데 추가로 두 개를 더 추가했습니다. 디에스피 업체를. 그래서 이쪽 영업을 굉장히 열심히 하려고 하겠죠. 그래서 국내에서 여기 볼만한 회사는요, 가온칩스라는 회사, 삼성 파운드리에 굉장히 선단공정 프로젝트를 많이 해본 레퍼런스가 있는 회사이고요. 그리고 IP 쪽에는 이제 칩스앤미디어라는 회사가 실적도 괜찮고 실력이 있으니까 한번 관심을 가질 만하고요. 그리고 이제 국내 유일의 티에스엠씨 브이씨에이 회사가 있죠. 네, 에이직랜드가 있습니다. 이런 회사들은 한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잘 투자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한번 분석해 볼 만한 회사는요, 이백 개 중에서 십 나노 미만 프로젝트를 할 수 있는 회사가 일곱 개밖에 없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 상장사는 정말 별로 없습니다. 네, 그 중에 하나가 텔레칩스입니다. 자, 텔레칩스는요, 차량용 반도체를 설계하는 회사입니다. 설계하는 회사고요. 주로 인포테인먼트용으로 주로 많이 설계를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많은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지금 주요국, 주요 자동차 브랜드에다가 이미 공급을 하고 있어요. 고성능 에스오씨라고 하죠. System on Chip인데 주로 이제 우리 에이피라고 많이 하죠. 반도체, 모바일 쪽에서는. 자, 이런 쪽으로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십 나노 미만의 프로젝트를 굉장히 많은 경험이 있습니다. 이미 칩을 양산해 봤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국내 현대차 그룹 쪽으로 많이 하다가 최근에는 유럽, 유럽 브랜드 쪽으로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고요. 유럽의 컨티넨탈이라고 하는 유명한 전장 업체가 있죠. 네, 보시하고 이제 거의 뭐 많이 이야기되는 회사인데, 여기를 통해서 유럽 브랜드 한 열 개 정도의 컨티넨탈 통해서 이제 지금 납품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세안이죠. 아세안 쪽에, 동남아 쪽에 이제 애프터마켓 쪽, 애프터마켓 쪽으로 또 열심히 해서 성과를 내고 있고, 그리고 일본이 또 이런 쪽이 좀 약하잖아요. 그래서 일본 시장도 굉장히 잘 진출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선단 공정을 잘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선단 공정을 잘하면 당연히 이쪽에 개발비가 많이 들어가겠죠. 네, 그래서 개발비 많이 쓰는 싫어하시는 투자자들도 많은데요. 투자를 해야지 이게 고성능 차량용 칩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신규 칩 개발 비용을 보면요. 개발 비용 추이를 보면 이십일 년이 지금 사백육십칠억을 썼고요. 그리고 이십이 년에 육백오십이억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 육백오십육억. 여기서는 조금 증가폭이 완만하긴 한데, 자, 이십사 년 삼 큐까지 누적 해서 얼마를 썼냐? 오백삼십오억을 썼습니다. 이 회사 작년, 그러니까 작년 매출이, 추정 매출이 한 천팔백오십억 정도가 돼요. 이런 회사가 지금 매년 육백오십억 수준의 그거를 칩 개발비에 쓰고 있다는 거죠. 결국은 미래를 위한 투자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뭐 작년 실적은 어느 정도 나올까? 아직 사 분기 실적 발표가 안 됐기 때문에 추정할 수는 없지만 대충 작년에 한 천팔백오십억 정도의 매출에 영업이익은 한 삼십오억 정도를 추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짜 이월 사일자 기준으로 지금 시총이요, 이천삼백오십억. 실적에 비해서 뭐 시총이 많은 거 아니냐 볼 수 있는데, <laughs> 여러분 미래를 위해서 깔아놓은 요 비용들 생각하시고요. 그래서 이십오 년 올해 목표치는 매출 한 이천억에 영업이익은 칠십오억 정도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뭐 이런 모멘텀들이 새로운 브랜드라고 나오면 충분히 이제 주목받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삼성 파운드리하고 협력 뭐 이런 것들이 가시화 될수록 많이 나올수록 주목받을 수 있다. 그렇게 한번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텔레칩스 같은 경우는 올 하반기부터 이제 폭스바겐 향으로, 이제 우리 요즘에는 폭스바겐 그러면 굉장히 이제 바보형이라고 생각하시는데, 뭐 이런 쪽, 그리고 유럽 쪽이 그래도 좀 단가가 괜찮은가 봐요. 그래서 지금 신제품 같은 경우도 올해부터 돌핀 쓰리라는 신제품이 나오는데 기존 제품 대비해서 단가가 두 배. 그래서 이제 컨티넨탈 통해서 유럽 탑 텐 오이엠 업체에다가 납품이 된다고 하니까 유럽하고 이제 동남아 이런 애프터마켓 뭐 이런 쪽에 좀 기대를 해볼 만하고요. 그리고 이제 매출 볼륨이 계속 늘어나면 신규 칩에 대한 고정비가 감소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지금 예상한 실적보다 더 잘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하여튼 국내에 선단 공정을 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할 수 있는 fabless가 많지 않다라는 거, 네, 그런 희소성을 감안하면 원래 이제 칩스앤미디어 대주주였는데 이제 매각을 했죠. 그래서 아까운 측면도 있는데요. 어쨌든 네, 한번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잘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주부터 십일 기 실전 투자 스터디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상단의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네, 사랑해요. 감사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주말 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